네, 반갑습니다. 심재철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람 몇 명 안 오셔 당황하셨죠? 저도 오늘 좀 당황했습니다. 어, 근데 우리 그 에너지 절약, 그 아까 전기 절약에 대해서 앞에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만 불편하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조금도 불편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 집 전기 관리 고지서 명세서인데요. 저희 집 만 천구백이십 원 나오고 공동전기를 보면 마이너스 이천구십 원 나옵니다. 제가 저걸 보여주면 제가 무슨 원시인처럼 사는지 알고 있는데 실제 그렇진 않습니다. 저, 저희 집에도 냉장고도 있고요. 김치냉장고 있고 에어컨 있고 다 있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아파트 입주자 대표라는 얘기보다 저는 미스터 갈릴레이라는 별명을 좋아합니다. 제가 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호주에 가면 이런 밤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소백산 천문대인데요. 되게 멋지죠? 이런 데서 사는 거. 어, 서울 하늘들 보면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우리 후손들에게는 이런 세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큰 문제는 지구온난화입니다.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멀리 있는 게 아니라요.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태양빛이 이렇게 지구로 들어오는데요. 다 들어오지만 나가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지구의 빛이 나가지 못하냐면 그 저 공기 속에 있는 온실가스예요. 근데 여러분 온실가스 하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산화탄소만 생각하지만 실제 온실가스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수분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습도가 높으면 되게 열대야 현상이 있고 덥잖아요. 그게 낮에 한낮에 들어온 태양빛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지구온난화는 현실이 안 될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이게 뭐냐면 태양에 가장 가까운 수성의 모습이에요. 수성에는 공기가 없어요. 그래서 수성은 또 태양에 가깝기 때문에 어, 낮에 삼백 도 정도 돼요. 근데 더 이상한 것은 수성보다 훨씬 멀리 떨어져 있는 금성의 모습이거든요. 금성은 태양에서 수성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데 온도가 사백 도나 됩니다. 왜 사백 도나 되냐면 금성에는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몇 억 년 동안 온난화가 온실효과가 일어나서 사백 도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지구는 다행히 그렇지는 않죠. 평균 기온 십오 도라 우리가 굉장히 살기 좋은 곳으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지구의 온실효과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지구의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십팔 도일 거예요. 우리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곳이 되었을 거예요. 근데 온실효과가 일어나서 십오 도까지 올라간 겁니다. 근데 수증기로 인한 온실효과는 우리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수증기가 너무 많아지면 비가 돼서 떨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에 어, 수증기처럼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이산화탄소는 한번 나가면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떨어지려면 몇 도가 돼야 떨어질까요? 여러분 잘 아시죠? 드라이아이스 영하 한 팔십 도 돼야 드라이아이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는 한번 배출되면 식물이 이렇게 흡수하지 않는 한, 어, 다시 그 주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줄여야 되는데요. 어, 예, 평균 기온이 십오 도로 유지되는 지구와 평균 기온이 낮에는 백 도, 밤에는 영하 이백 도 살 수 없는 그런 달의 모습이에요. 아, 우리가 온실효과 하면 어느 공장에서 배출되는 저런 것들에 의해서 온실효과가 일어났다고 사람들 생각해요. 근데 저거 다 수증기예요. 저거 이산화탄소 아니에요. 이산화탄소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착각을 하, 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인데요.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근데 실제 온실가스는 이런 곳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를 많이 쓰고 보일러를 많이 쓰면 온실, 온난화, 아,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는 이산화탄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전기 에너지가 이렇게 서울 시내를 전체 밝히고 있는데 가장 편리한 에너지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깨끗한 에너지예요. 가장 깨끗하다는 건 좀 어떻게 보면 이기적으로 우리 집에서만 깨끗한 거예요. 저걸 만들기 위해서 밖에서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잘 모르죠. 그냥 편리하고 깨끗하니까 쓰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싼 에너지일 수도 있어요. 저희 집은 전기가 가장 싼 에너지예요. 왜? 저희 집은 한 달에 만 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요. 에어컨 두 시간 틀어도, 에어컨 뭐 하루 종일 틀어도 그게 한 오백 원밖에 안 나옵니다. 저에겐 가장 싼 에너지예요. 그런데 전기를 조금만 많이 쓰면 가정집에 누진제가 굉장히 많이 적용되기 때문에 가장 비싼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것을 절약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전기 절약하면 뭐가 가장 먼저 생각나세요? 저는 티비에서 이런 게 생각나요. 뭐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지 맙시다. 뭐 이런 것들. 근데 생각해보면 쓸데없이 냉장고 문 여닫는 사람이 있는가요? 없어요. 네, 필요하니까 여닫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전기 절약 관련해서 우리 저희 아파트에서 교육을 많이 하는데 더 이상 주부들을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우리의 고통을 동반하고 우리의 절약하는 습관 이거가 아니라 좀 과학적으로 전기 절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십구 세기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아파트에서 할 수 있는 전기 절약, 그리고 저희가 전기 절약을 해서 어느 정도 돈으로 환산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릴 겁니다. 오늘 뭐 어렵게 이 자리에 오셨는데 제가 얘기하는, 저는 삼 플러스 일 운동을 하는데 요것만 실천하시면 연간 전기료 십만 원 줄이는 거 굉장히 쉬워요. 그게 무슨 우리가 좀 불편을 감, 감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 들으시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 보통 저희 아파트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삼십삼 평 아파트 같은 경우 연간 한 오십팔만 원의 전기료를 내요. 그리고 아파트에는 내가 쓰지 않아도 내는 전기가 있습니다. 공동전기료라고 하는 거죠. 엘리베이터 탈 때 쓰는 전기라든가 아니면 지하주차장에 쓰는 전기가 공동전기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차가 없어서 지하에 들어가지 않아도 이걸 부담하셔야 돼요. 아, 저희 아파트는 이천 세대, 거의 이천 세대가 모여 사는데요. 조사해보니까 이천십 년에 천오십만 킬로와트의 전기를 사용했고요. 사천사백육십사 톤의 씨오투를 발생시켰어요. 그리고 이천십 년에 전기료로만 십사억 원을 냈죠. 굉장히 많은 돈을 냈죠. 그리고 공용 전기료로 이억 사천만 원을 냈습니다. 한 집에 연간 한 십이만 원 정도 전기를 냈던, 전기료를 냈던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전기 절약 교육하면 국가에서도 마찬가지고 서울시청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근데 조사를 해보면 어, 이거 서울시에서 하는 거고 에너지관리공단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 되게 싫어해요. 왜 싫어하냐면 다 국민의 고통을 동반하는 방식이에요. 우리 애들 개콘도 보고 여러 가지 봐야 되는데 티비 보지 말자고 하거나 아니면 뭐 엘이디 등으로 바꾸자거나 에어컨 더워 죽겠는데 끄고 선풍기 켜자고, 이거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국민의 고통을 동반하는 방식은 저는 뭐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몇몇 분은 실천할 수 있지만 그렇게 몇몇 분이 실천한다고 우리나라 전기 사용량이 전체 줄지 않습니다. 저는 전 국민이 실천할 수 있는 거 조금씩 실천해도 이 인원수가 많아지면 굉장히 많이 전기가 절약됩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하고 싶습니다. 저희 아파트에서 실험을 했어요. 저희 아파트 이천 세대니까 뭐 작은 국가까지는 아니지만 작은 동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 이렇게 고통을 동반하는 방식인데요. 어, 그래서 전기 절약으로 더 이상 주부들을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전기 절약을 과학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헷갈리는 것은 과학이 아닙니다. 어, 예를 들면 이게 오른쪽이 볼록한 게 상현, 왼쪽이 볼록한 게 하현 이렇게 막 배우는데요. 이거 나중에 지나면 헷갈리거든요. 오른쪽이 볼록한 게 상현인가? 왼쪽이 볼록한 게 하현. 이건 과학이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암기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상현달은 서쪽 하늘로 질 때 현이 위로에서 지고요. 하현달은 현이 아래에서 져요. 이거 한번 설명 들으면 금방 이해할 수 있잖아요. 요건 조그만 과학이에요. 그죠? 네, 전기절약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어렸을 때 불 끄라는 게 전기절약의 제일 큰 잔소리였어요. 저희 할머니한테 들은. 근데 뭐 불을 쓸데없이 켜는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가정집에서는요. 어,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한 게 이십사 시간 켜져 있는 지하주차장에 형광등을 바꿨습니다. 요즘은 과학으로 엘이디 등으로 바꾸니까 사십 와트 형광등을 이십 와트로 바꿔주면 물리적으로 오십 퍼센트 줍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에 차가 안 들어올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안 들어오면 저 이십 와트가 오 와트로 이렇게 내려가도록 바꿔줬어요. 그랬더니 지하주차장 전기료가 한 팔십 퍼센트가 줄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만 키면 됐습니다. 그리고요, 아, 아파트에서는 전기료 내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개별적으로 내는 방식이 있고요. 한전에 이렇게 평균적으로 내는 방식이 있어요. 전기 사용량은 똑같을 수 있는데요. 누가 더 전기료를 많이 내는지 아세요? 전기 사용량은 똑같지만 이렇게 쓰시면 전기료 합이 십팔만 구천 원이 됩니다. 그런데 저렇게 내면 십칠만 원이 됩니다. 전기 사용량이 똑같지만 만 구천 원 더 절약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는 공용 전기를 절약하시고 바꾸셔야지 그냥 바꾸면 전기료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꿔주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만약 개별 부과 방식으로 두 집이 이렇게 전기를 썼었는데 한 집이 전기를 절약했어요. 이백오십, 오십 킬로와트를 절약하면 이 방식에서는 자기 집의 전기료만 줍니다. 한 만 몇천 원 줄겠죠. 근데 저 방식으로 바꾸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훨씬 많이 전기료가 줄었죠. 내가 준 전기료 플러스 아파트 전체적으로 전기료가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전기료를 아파트 주민들에게 다 나눠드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제가 전기 절약하면 전기 조금 쓰시는 집은 야, 그 전기 절약 조금 해봐야 얼마나 줄겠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근데 공동체가 모이니까 내가 전기 절약을 했는데 이웃집의 공동 전기료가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일 년에 공동전기료를 이억 사천만 원 냈는데요. 이천십이 년에는 육천만 원밖에 안 냈습니다. 일억 팔천만 원의 전기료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 주민들한테 다 돌려드렸더니 너무 한 세대당 한 구만 원씩 돌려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절약이 재밌는 겁니다. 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줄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여세를 몰아서 제가 미스터 갈릴레이의 삼 플러스 일 절전 운동을 펼쳤어요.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전기 절약 가장 쉬운 게 저 에어컨입니다. 저희 집에도 그렇고요. 이제 구월 달부터 에어컨을 켜지 않는데 에어컨 전원 코드가 항상 꽂혀져 있는 거예요. 이거 뽑아주면 삼 킬로와트 줍니다. 한 달에. 근데 저희 아파트 이천 세대인데요. 천 세대가 하니까 삼천 킬로와트가 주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근데 저희 아파트에는 보니까 아파트 어느 건설에서 졌는지 모르지만 저 두꺼비 집에 에어컨 전용 스위치도 있더라고요. 저거만 내려놓으면 되게 쉽습니다. 전원 코드도 이렇게 뺐다 끼웠다 하는 거 힘들잖아요. 저거만 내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가장 쉬운 전기 절약 방식입니다. 집에 가셔서 혹시 우리 집 스탠드 에어컨은 저게 꽂아 있는지, 우리 집 두꺼비 집에는 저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티비입니다. 티비를 보니까 요새 디지털 티비는 다 절전 모드가 있습니다. 절전 수준이 영일 때는 삼백칠 와트. 물론 지금 나오는 엘이디 티비를 쓰시면 좋겠지만 모든 티비를 그렇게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삼백칠 와트 쓰는데요. 요걸 절전 수준을 바꿔보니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줄일, 줄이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티비를 보지 말라고 강요하기는 어, 어렵지만 요걸 바꿔놓으면 돼요. 근데 좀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조금 티비가 어두워지거든요. 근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가족들 몰래 하면 돼요. 몰래 하면 눈치를 못 채. 왜 눈치를 못 채는지 아세요? 제가 별을 많이 봤는데 우리 눈은 어두워지면 동공이 자연스럽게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티비 밝기가 어두워지면 집에 갔다 와서 티비 켰을 때 어두워지면 자기가 알아서 조정해요. 이거 가족들 몰래 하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릅니다. 아무 그냥 몰래 하셔야 돼 꼭. 예, 예. 그렇게 하시면 전기 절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티비를 하루에 다섯 시간 보는 세대, 여덟 시간 보는 세대가 있어요. 티비를 여덟 시간 세-, 보는 세대는 이 전기 사용량의 가장 많은 것이 이 티비입니다. 티비를 안 보는 집은 뭐 상관이 없지만, 그래서, 어, 아무 불편 없이 가족들 몰래 딱 삼십 초만 딱 투자하면 전기 절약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냉장고 제가 얘기했는데 쓸데없이 냉장고 문을 여는 사람 없고요. 그 다음에 음식물 삼분의 뭐 이만 채우라고 하는데 음식물 쓸데없이 채우는 사람 없습니다. 그거를 실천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실천하기 쉽습니다. 혹시 우리 집 냉장고 온도가 몇 도인지 확인해 보셨어요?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도, 이 도로 설정한 게 아니라 얼떨결에 그냥 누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렇게 해놓은 집 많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온도를 이렇게 바꾸시면 냉장고 문 충분히 열고 그 다음에 뭐 음식물 다 채워도 이십 퍼센트 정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얼음은요, 마이너스 이십오 도나 십칠 도나 똑같아요. 물이 얼음은 되는 거지, 그게 뭐 마이너스 이십오 도 얼음 먹으면 더 뭐 좋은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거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도 하면 좀 더, 어, 온도가 높아서 문제가 없을까 생각하시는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 우리가 김치처럼 오래 보관해야 되는 건 김치냉장고 다 있으시니까 거기 보관하시고요. 야채나 이런 것들 잠깐 보관하는 건 오 도로 보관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이 도로 보관돼 있으면 더 문제입니다. 냉장고는 이 도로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차가운 공기를 내뿜어야 돼요. 그러면 야채 얼고요, 성에 끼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오 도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딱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세 가지가, 하나는 스탠드 에어컨 코드 뽑으시고, 하나는 티비 절전 모드 하시고, 냉장고 온도 바꾸면 일, 일 분이면 되거든요. 요거 딱 바꿔놓으면 일 년 내내 전기 절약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하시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대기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 다 빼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거, 그러니까 딱 하나만 실천하면 돼요. 하나, 뭐, 티비, 그러니까 컴퓨터 끌 때 이렇게 켜져 있는 저렇게 많이 꽂아 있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저거 하나만 끄면 되거든요. 이거 끄면 자기 집에서 절약할 수 있는 대기 전력의 한 칠십 퍼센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괜히 쓸데없는 선풍기나 무슨 뭐 충전기 이런 거 뽑지 마시고 요거 하나만 하자고 가족들을 이야기하면 그 정도는 우리가 외출할 때, 아, 거실에 불 켜져 있으면 끄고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을 바꾸면 요것도, 아, 이것도 끄고 나가야지, 이런 생각이 있으면 이거 실천합니다. 제 딸이 육 학년이 있는데 처음에는 실천 안 하다가 제가 한 며칠 하다 보니까 우리 딸도 혼자 학교 갈 때 아니면 외출할 때 저거 꼭 끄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실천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 플러스 일 실천을 하면 저희 집 전기료 만 천 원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가 항상 전기를 조금 썼던 게 아니라요. 예전에는 저희도 전기료 이만 칠천 원도 나오고 이만 원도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십사만 이천 원 나옵니다. 한 달에가 아니라 일 년 동안 저는 전기료가 십사만 이천 원 나오고요. 공동전기료는 영 원 나옵니다. 그래서 전기절약 어렵지 않고요. 과학적으로 하면, 그리고 전 국민이 이렇게 실천하면 원전 하나 줄일 수 있고요. 어, 지구온난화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